안녕하세요, 돈템입니다. 내일부터는 알리익스프레스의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기간입니다. 광군제가 끝나 아쉬운 분들은 이번 블프 세일은 놓치지 마세요. 2024년 블랙프라이데이는 11월 22일부터 세일 시작이며 26일 자정 12시 땡하면 끝나요. 아래에 더보기란에서 할인 코드가 있으니 꼭 참고하셔서 금액에 맞는 코드로 할인받으시면 됩니다. 22일부터 선착순 제공 카드사별 할인도 있으니 소지하신 카드 확인하시고 할인받으세요. 이번 블프 때 구매하면 좋은 아이템 3개 추천해드리고 갑니다. 1. 다용도 멀티탭. 집이나 사무실에서 사용하기 좋은 멀티탭으로 콘센트 3개, USB 3개, C타입 1개로 총 7in1의 멀티탭입니다. 후기만 봐도 정말 좋다는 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실제 4.9의 상당히 높은 평점을 유지하고 있는 멀티탭입니다. 불편한 멀티탭 말고 요 녀석 한번 사용해보세요. 가격도 저렴한데 블프라 더 저렴하네요. 2. 레트로 감성 미니 모니터. 있으면 엄청 편한 미니 모니터입니다. 지금은 단종돼서 나오지 않는 CRT 디자인의 레트로 미니 모니터인데요. 작지만 다용도로 쓰기 좋은 모니터입니다. USB, C타입 마이크로칩 SD 카드 등등 멀티포트가 장착되어 있어 리더기 대신 사용하기에도 좋아요. 거기에 귀염귀염한 감성은 덤. 3. MSI 지포스 RTX 4060 그래픽카드. 그래픽카드는 사실 비싸서 엄두내기 힘든 편인데 가성비 좋아서 추천드려요. 그리고 참고로 중국 브랜드 그래픽카드 구매하시는 분들은 진짜 각오하시고 구매하셔야 합니다. 채굴하다가 수명 다한 그래픽카드를 새 것처럼 속여서 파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제가 추천해드리는 제품은 MSI 4060으로 어지간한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 싹 가능한 그래픽카드입니다. 오늘은 블프데이 기념으로 추천 제품들과 할인 코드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제가 추천해드리는 제품 외에도 다양한 블랙프라이데이 기념 세일 제품들이 많으니 이번 블프에는 득템하시고 즐거운 쇼핑 되세요.